자, 가장 먼저 저희 롯데와 NC 경기부터 가볼 텐데요. 사실 NC 다이노스가 극심한 타선 침체로 인해서 개막 이후 3연패에 빠져 있었는데 그 막힌 혀를 인터뷰의 주인공 또 박건우 선수가 잘 뚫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NC가 지금 팀 타율이 1할 3푼, 10개 팀 가운데 가장 이제 안 좋은 팀 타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박건우 선수가 그야말로 본인의 진가를 확실하게 보여주면서 오늘 연패를 끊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승부처는 이제 5회 말이었죠. 자, 지금 보시면 이제 2사 만루 상황인데요. 박준영의 타구를 한동희 선수가 처리하지 못합니다.
네.
2사니까 이거는 정면에서 처리했다면 훨씬 더 확률이 높았는데 여기서 이제 처리가 안 되면서 1대 0에서 NC가 2대 0으로 지금 달아나는 장면인데요. 아마도 이 타구는 한동희 선수가 오늘 경기 끝나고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본다면 좀 아쉬움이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자, 이어진 계속된 찬스에서 박건우 선수가 포크볼이 좀 밋밋하게 왔어요. 포크볼이 밋밋하게 왔는데 이거를 좌중간 안타를 때려내면서 NC가 이제 4대 0으로 달아나면서 오늘 좀 승리를 가져올 수가 있었는데요. 박건우 선수가 오늘 경기 전까지 타율이 9푼 1리였어요.
네.
그러니까 마음고생이 좀 심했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모로 이제 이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박건우 선수가 오늘 안타를 치면서 앞으로 조금 더 자신감을 갖지 않을까. NC는 지금 보시면 이제 돌아올 선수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돌아올 선수들이 5월 달이 돼야지 일부 돌아오고요. 박석민 선수는 한 6월 초가 돼야 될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는 손아섭과 박건우 선수가 팀의 중심 역할을 좀 확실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박건우 선수가 인터뷰에서도 조금 마음의 부담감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이 안타 그리고 타점으로 인해서 마음의 부담감을 조금은 덜어낼 수 있었길 바라겠습니다.